자, 인간에게 고통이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찾아오는 것은 마음속으로 뭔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남들이 하지 않는 뭔가를 하고 있는 것이다. 특이하게 그 사람만 뭔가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고통스러운 거예요. 자신이 원하든지 원하지 않든지 간에 자꾸 뭔가를 그쪽으로 유도를 당하거나 하거나 하고 있는 거예요. 뭔가를. 마음속으로 잘못하고 있는 거죠. 그것을 포기해야 되는데 그것이 포기가 잘 안 됩니다. 해도 해도 안 된다. 해도 해도 안 된다. 미치겠다. 죽겠다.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그 방법이 있습니다. 딱 포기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어느 정도 포기가 돼야 이제 그 고통이 없어지냐면은 완전한 포기가 돼야 됩니다. 죽음과 같은 포기, 죽음 직전의 포기, 자포자기하는 거 있잖아요. 완전히 힘이 없어요. 버틸 만한 재간이 없습니다. 도저히 내가 온몸에 힘이 다 빠지고 아무 저항할 힘도 남아있지 않고 완전한 포기를 할 때, 마음으로 완전히 항복할 때, 그때 이제 고통이 끝납니다. 저도 그렇게 고통이 끝나봤고요. 제가 이제 수행을 지도하는 분들도 그렇게 고통이 끝납니다. 해보니까. 인간이 얼마나 고집이 센지 아시죠? 정말로 고집이 셉니다. 그 정도가 돼야지 고통이 끝나더라는 거야. 물론 뭐 가벼운 고통쯤 가고 계신 분들은 바로 끝납니다만은 어느 정도 이제 고통이 진행되신 분들, 상태가 진행되신 분들은 보니까 마음속에 이것을 포기해야 되는데 포기를 못해. 인간이 얼마나 정말로 고집이 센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 가야 완전한 포기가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내가 얘기하는 것은 온전한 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완전히. 다 내려놓는 것. 마음속에 하는 것들을 완전히 어떤 것도 하지 않고 내려놓을 때, 그때 이제 고통이 끝나더라는 거예요. 그때. 얼마나 편안하고 좋은지 몰라요. 그냥 그 세계가 있어요. 탁 하고 내려놨을 때. 내려놓기만 잘하면은 수행이 끝나는 거죠. 고통이 싹 사라지니까. 그것을 잘 못하더라는 거예요. 포기를 잘 못하더라는 거예요. 인간이. 속세에 가진 것들을 본인이 왜 포기를 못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봤을 때 본인이 뭐 수십 년을 살아왔잖아요. 한 50년, 뭐 40년 쭉 그렇게 살아왔던 그 인생 이력이기 때문에 그것이 본인의 실체인 줄 알아. 그것이 자신의 자아인 줄 알아요. 착각하고 있는 거죠. 잘못 자아를 형성해 왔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내려놓으면 죽는 줄 알아요. 큰일 나는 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못 내려놓는 거거든요. 그것을 결국에는 내려놓아야 됩니다. 완전히, 완전히.
내가 죽었다 싶을 정도로 내려놔야 됩니다. 그때 큰 깨달음이 오면서 고통이 끝나는 거예요. 실제로 경험해본 사람이 얘기하는 거잖아요. 고통이 쉽게 끝나지 않으시는 분들, 계속 반복되시는 분들, 끝없이 언제까지 이렇게 가야 되는지 고민하시는 분들, 답이 있더라는 거예요. 결국 포기하지 말아요. 그러니까 전에도 무아가 얘기했잖아요. 죽음 직전에 깨달음이 온다고 했잖아요. 죽음 직전에. 결국 포기하지 말라. 죽음 직전까지 몰리면은 그때 깨달음이 오더라는 거예요. 그때는 저항할 힘이 없어요. 버틸 힘이 없어요. 턱 내려놓거든. 포기하거든, 모든 걸. 자포자기하거든요. 그게 진정한 내려놓음이에요. 그게 진정한, 정말 대단합니다. 인간이 <laughs> 그렇게 끈질겨요. 끈질깁니다. 그때 큰 깨달음이 오면서 고통이 싹 끝납니다. 그래서 큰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생을 포기하거나 고통 때문에 절망하지 말아요. 희망이 있어요. 그 마지막 순간에 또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거기까지 뭐 많은 분들이 사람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은 결국에 깨달음은 온전한 내려놓음이다. 그것은 죽음 직전에 내려놓음, 완전한 내려놓음이다. 그때까지 몰리지 말고 툭툭 다 내려놔요. 완전히 포기하라니까. 제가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 실제고. 그러니까 결코 절망하거나 희망을 버리지 말고 나쁜 생각을 가지 말라. 반드시, 반드시 생명의 길이 한쪽으로 또 열려요. 고통이 큰 만큼 한쪽으로는 또 생명의 길이 열리는, 살 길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냥 죽으란 법은 없어요. 보니까. 이 나도 죽음 직전까지, 죽음 직전에도 다 포기하고 몸이 탁 터지고 폭발한 거거든요. 자아가. 그래서 살았잖아요. 건강하게. 완전히 내려놓을 때 그냥 툭 하고 맡길 때 100%. 이게 1%라도 남기면 안 돼요. 끈을 완전히 어떤 자신에게 의지하는 어떤 이생과 인연의 끈을 1%라도 남기면 안 돼요. 완전히 100% 싹 포기할 때 모든 것을 내 생명과 재산과 가족관계 이런 것들을 쫙 포기해 보세요. 완전한 포기. 어느 우주에서 내 영혼만 있다 이런 심정으로 포기하는 거예요. 내 육신도 없다. 이렇게 될 때 이제 큰 깨달음이 오면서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때는 새로운 삶을 살게 돼요. 건강하고 행복한 새로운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제가 오늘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는 거예요. 그냥 죽음이라는 건 없다. 죽음 옆에는 생명의 길이 열린다. 완전한 포기를 하게 되면 마음속에 어떤 것도 안 하게 되는 것이 돼서 고통이 사라진다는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